김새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처음으로 도담 운동회를 시작을 할 건데요. 이렇게 저희가 몇 달 전부터 준비해 주시고 계획해 주시고 진행에 차질 없게 주신 운영진 분들이랑 모임장님께 박수 한 번만 드릴게요. 처음 보신 분들도 많으시고 그리고 또 군에 익숙한 분들도 많으신데 두루두루 잘 친하게 지내셔가지고 다음에 봉사 때 봤을 때는 반갑게 인사하는 그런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고 신나고 재미있게 네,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운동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씩 던지는 가운데 제일 가까운 사람이 일 등. 그래서 점수를 일 등, 이 등, 삼 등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매길 거예요. 알았죠? 시작할게요.
아, 그거 저거라고 바로
됐다 됐다. 세다.
쳐주세요.
여자 일 등 먼저.
우리
됐다 됐다 됐다.
이 등 하면 시집 간다, 시집!
나이스! 왜 떨리지 이거? 이게 뭐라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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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정도 됐어.
됐어.
이거 일 등 못하면 장가 못 간다! 나 시집 가고 싶어. 나 시집 갈 거야. 나 시집 갈 거라고.
꼬리를 떼고 하나를 뗀 다음에 자기 홈 뒤에다가 놔야 돼요. 그 다음에 다음 꼬리를 뗄 수 있어요. 한 번에 다 떼가지고 가지고 안 되고 하나씩 떼야 돼요. 알았죠? 남자 거 떼는 건 점수 없고 여자 거 뗀 것만 나중에 합산해서 삼 분 동안 해가지고 그 점수 합산해서 일 등, 이 등, 삼 등 매길 거예요.
여기 타이머.
시작!
저기요 일 등.
어, 아니 저거 거의 갖다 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왜 아무도 안 막아서 우리? 아니 저거 잘한다.
장성원, 장성원 눈빛 봐. 무서워.
뗀거.
어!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뒤에, 뒤에, 뒤에 조심, 아, 뒤에 조심. 안 돼. 시간, 시간. 오! 시간. 아니야, 한 개, 어, 어, 한 개씩밖에 못 되는데. 남자 거 떼도 돼요. 야, 젊은 게임을 보여줘.
막는 거 안 돼.
어, 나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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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상대로 해놨네. 너무 예상대로. 너무 좀 잘한다.
오빠, 내 패딩 치지 마요.
아, 형님 잘한다. 안 돼. 야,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야, 김세배 무서워. 아, 너, 야, 세배야, 너, 너 뭐야? 삽, 삽바야, 삽바?
아, 무사가 뒤에 숨는 거 없어. 야, 소싸움이다, 이거.
야, 근데 이거 너무 박한데?
꿀만 안 달려도 소싸움이야, 소싸움. 와. 용구 오빠 힘싸.
아, 우리 가위바위보.
진짜 밟아요? 대박. 손 대면 안 돼요. 오!
남자들은 어! 어쭈 뭐.
과자 먼저, 과자 먼저. 과자 먼저. 오! 오!
뭐야 이거? 뭐야? 먹었어, 먹었어? 먹어야 돼.
빨리 올라가 올라가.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니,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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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laughs> 먹어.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없어 일단.
됐다, 됐다, 됐다.
나왔다. 너무 많이 먹었나? 상의하면 상의해서 저기서 찾아. 하나만, 하나 같이, 하나 같이, 하나 같이 가요. 어, 하나 두 번 같이 가요. 한 명씩 가.
예, 예, 예. 생일 언제예요? 네. 이백오십. 아, 같은 거? 아, 성공! 성공! 아, 어, 생일 언제요? 십일월. 아, 네.
생일 말해주세요. 팔월이요.
네. 생일 언제예요?
팔월 칠일이요.
네. 생일 언제? 십일월. 네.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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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언제요?
유월.
땡!
십이월 칠일이요.
아! 생일.
생일 사월.
아. 땡.
십일월.
땡. 땡! 생일 언제예요?
아, 삼월.
뿅망치 대결하러 간다, 빨리.
몇 살이에요? 스물여덟. 어, 통과.
아.
저랑 구구단 게임 해야 돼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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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우리 집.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삼, 칠. 땡!
가위바위보.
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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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잠깐 줄 서야 돼. 줄 서야 돼. 줄 서야 돼. 어디 차 타고 왔어?
저 제 차요.
아, 그러니까 아니, 제조사.
안양, 안양. 네? 저 쌍용이요.
아, 땡! 생일 언제?
시월 육일.
어, 딩동댕!
뭐야? 그거 뭐야? 엠비티아이.
이엔에프제이.
어! 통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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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 가위가위보.
이제 나가. 가위가위보.
아하.
가위. 바로 가위가위보. 아, 왜 내가 다 줘? 한 번 더 해. 때릴 때까지 할 거야. 가위, 가위. 잠깐만, 방향 맞춰야지. 가위, 가위, 가위보. 가위, 가위, 가위. 자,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햇볕 어디가, 어디가?
가위가위보. 아, 무서워. 가위가위보. 아, 무서워. 가위가위보.
아,
가위가위보. 아, 가위가위보.
아. 가위가위보.
오.
가위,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숙여요.
야, 정확히 집에 가냐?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야! 안 돼? 아, 참아야 돼? 맞은 거 아니에요.
가위바위보 뭐 이기면 때린 거래요. 가위. 뒤로 잡고 뒤로 잡고 밀가루 쪽으로 쳐요 쳐요. 얼굴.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이게 여기 출발해서 한 사람이 세 번 받아야 돼요.
어, 건영 있는데.
한 사람 세 번? 세 번이니까 자기가 한 번 보내고 한 번 더 보내고 한 번 더 보내면 돼요.
팀은 여기 따로 해야 돼.
어, 아, 우리 자세는 어떻게?
아, 거기다?
우리 이거
약간 지그재그로
어?
들어줄
너무 너무 빨리 포근하게 불면 시작이야. 야, 연, 약간 연습, 연습, 연습.
연습해도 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왜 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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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가.
바로 체인지 진짜요?
앞으로 가도 돼요. 앞으로. 앞으로. 예, 앞으로 해서. 어, 내가 앞으로 갈게. 시작. 반대 잡고 잡고 잡고.
아, 그런 건 상관없어. 그냥 앞으로 갔다가 그냥 가시면 돼요.
야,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준비, 준비, 시.
경사 너무 내리지 말고. 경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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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사. 좋아, 좋아.
연습, 연습, 연습.
끊어야 돼.
어, 뭐야? 방금 뭐 한 거야? 아, 그래서 아니야, 마지막에.
멤버 바꿔서 해야 돼. 멤버 바꿔서.
내가 내가 해야지.
그치, 현서가 끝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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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네가 하면. 주워야지 이제. 하면은 너 기다리 기다려야지. 어, 차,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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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례대로 차례대로.
아,
이런 식으로.
됐죠? 시작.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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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평 수평 천천히 천천히 올리고 감독도 있네 여기는. 일 등 일 등 일 등이에요. 천천히 올리고 올리고. 일 등 일 등. 올려 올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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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하하. 일 등이야 우리 일 등. 천천히. 우리 등 우리. 어, 괜찮아. 야, 우리 이 등이야? 아니야, 이 등이야.
나 어디서 봤냐고.
안쓰러워.
어, 야.
떨어지지도 않아 저기.
영훈이 형 너 집에 안 가?
와, 이거 왜 이래?
마지막에 떨어뜨린다. 어디로 가요? 나 여기 있는데.
어디가? 어디가? 골대 보고 가야 돼. 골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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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나 여기 있다.
골대 골대 저쪽 골대 여기 골대 골대. 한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잘한다. 어, 점점 잘해, 점점 잘해. 점점 잘해.
어, 나의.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씨, 왜 이렇게 잘해?
오, 야, 오, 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오, 잘한다. 이래도 사십 개. <laughs> 이백 개 뛰어야 돼. <laughs> 하나, 하나, 둘, 셋, 넷, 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오. 오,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왜 저래? <laughs> 어, 열아홉 개.
여기 다섯 명 들어가요? 네 명 맞추기로 했는데?
<laughs> 진짜 열받네. <laughs> 아, 열받아. <laughs> 오. 오호. <laughs> 근데 들어가, 꾸역꾸역 들어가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laughs> 왜 이렇게 꾸역꾸역 뛰어? <laughs>
아, 아쉽다.
오오오오, 짱 빨라, 짱 빨라, 짱 빨라. 와, 진짜 빨라, 저 정. 오, 빨라, 빨라, 장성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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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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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우리 뭐야, 일 등이야 갑자기?
오, 잘 달려, 잘 달려!
누구 누구? <laughs> 오, 짱 빨라. 오! 슬기 화이팅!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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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이려. 오! 오! 야, 저거 누구야? 어, 야, 누구야, 누구야? 괜찮아? 괜찮아? 얼굴 붙인 거 아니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앞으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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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문생 달려, 야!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오, 진짜 빨라. 아, 이거 봐. 아.
엑스맨도 뽑히지 않았나? 아, 노래 안 들었다. 아,
노래 까, 까. 감사합니다.
와. 와.
마지막에 마지막에 정말 값지게 마무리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